오래간만이야, 페넨시오. 나 대신 수고 많았어.
아니, 단장님, 여기서 뵙는군요. 복귀하시는 겁니까?
뭐야, 그 반응은? 내 연락 못 받았어? 급하니까 벨더로 돌아오라고 했잖아.
벨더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 일단 들어가서 이야기하시죠.
연락이 닿질 않았나. 직접 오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군.
벨더만큼은 아니지만 이것도 분위기가 어둡군요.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활기를 잃었네. 원래는 훨씬 더 소란스럽고 밝은 도시인데.
전에 와본 적 있는 곳이야?
그럼 세나스는 벨더 왕국보다도 역사가 긴 나라라서 가치가 높은 유물들도 많아. 그리고 로렌시아와 플루오네 대륙을 이동할 때 주로 거치는 곳이거든. 그래서 벨더며 샌더며 온갖 곳에서 온 진귀한 물건들도 볼 수 있고. 하멜의 전 통치자인 로드게스 로드로스 공이 살아있을 때는 렌다르 가문하고도 연이 깊었다고 들었는데 뭐 나도 그 부분은 잘 몰라.
지금은 누가 통치자야?
별일이 없다면 로드게스의 자식이 물려받지 않았을까요? 다음 대 통치자를 정하는 문제로 시끄러웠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로드로스 공은 규범과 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이신지라 통치에 어울리지 않는 인물이란 평도 있었다고들 하죠.
한량이군.
하지만 세나스의 두 번째 위기가 닥쳐온 후에는 하멜의 평화를 위해 몸소 실천하고 계십니다. 광장에서 연설하시기도 하고 마족들을 무찌르는 행위예술을 하시면서 시민들을 독려하시는 일을 맡고 계시죠.
오늘은 심신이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책을 읽는 행사가 예정된 것으로 압니다.
남들은 싸우고 있는데 속 편하네요.
가족들이랑 싸우는데 하등 도움 안 되는 일만 하고 있잖아. 그거 사람들 반응은 좋아?
썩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직접 군대를 지휘하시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작전 회의는 꼭 참석하시지만 그런 방면으로 재능이 있는 분은 아니셔서.
아, 고생이 많아, 페넨시오.
네, 여러 가지 의미로 말이에요.
작전 회의실에 다 왔군요. 하멜의 이야기는 대강 한 것 같으니 벨더의 소식을 들려주십시오. 벨더마저 마족들에게. 단장님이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군요. 폐하의 생존 여부는 불투명한 겁니까?
그래, 마족들이 아주 제대로 작정하고 쳐들어왔더군. 벨더가 안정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야.
그래서 돌아오라는 연락을 보내셨군요. 하지만 하멜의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저희 붉은 기사단이 가세했지만 현재는 절망적이었던 전세를 겨우 다시 되돌린 정도입니다.
골치 아프군. 일단 하멜의 상황 보고 좀 부탁해.
알겠습니다. 아, 그 전에 죄송하지만 다른 분들께서는 자리를 비워주셨으면 좋겠군요.
부단장님, 검은 갑옷의 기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레시암 외곽입니다.
뭐라고? 단장님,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소식을 들은 세이코가의 자제분께서 혼자 가셨습니다.
혼자서? 아직 지난 전투로 회복이 덜 되셨을 텐데 큰일이군. 속히 움직여야 한다. 붉은 기사단에 알려라.
붉은 기사단은 전선에 투입되어 있나? 내가 갈게. 그 편이 빠르겠군.
기다려 주십시오, 단장님. 단장님께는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상황에? 중요한 일인가 보지?
두 사람이 할 얘기가 있다면 우리가 대신 갈게.
부탁한다, 엘소드.
세나스의 주요 도시들이 공격당하며 전선은 빠르게 후퇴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지도상에 표시한 이 항구 도시입니다. 이곳 북서쪽의 항구 도시에는 해안으로 접근하는 마족들을 상대하기 위한 대규모의 함선들이 있었습니다만 저유고 폭발로 도시의 기능을 잃었습니다.
기름 모아두는 엄청 커다란 그거? 어쩌다 폭발한 거야?
원인을 모릅니다. 다음은 레시암. 운하로 물길을 통제하던 도시였는데 수로가 공격당해 대량의 해수가 방류되었습니다. 지금은 바다에 잠겨 오갈 수 없는 땅이 되었죠.
요충지가 전부 타격을 입었잖아. 세나스가 밀린 이유가 있었군.
그런데 왜지? 작전에 문제가 있어서였다곤 생각되지 않아. 마족들이 세나스의 지리를 꽤나 잘 꿰고 있는 것 같네. 아주 지나치게. 잠깐, 잠깐, 잠깐. 페넨시오, 설마 이거?
네. 정보가 새고 있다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아, 단둘이서만 얘기하자던 이유가 그거였나? 왜 네가 하멜에 계속 붙잡혀 있었는지, 그리고 내 연락이 닿지 않았는지 이걸로 설명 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서 범인은 누구라고 봐?
실종되었다는 하멜의 하얀 거신 헬퍼트경. 마족 진영에 속한 검은 갑옷의 기사가 바로 그라는 소문이 있습니다.